데일리 페인팅 키트 강좌 일 탄으로 그네를 타고 있는 루이를 그려볼게요. 그네가 그려져 있는 캔버스를 꺼내서 번호에 맞춰서 칠해보겠습니다. 이십 번 물감을 퍼서 이십 번 칸에 칠할게요. 자, 첫 번째 팀 나갑니다. 물감 모자랄까봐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지금 제가 칠하고 있는 이십 번은 남색 하늘인데요. 이십 번 칠하실 때 물감을 좀 많이 쓰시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모자랄까봐 불안하실 수도 있는데요. 지금 데일리 키트 안에 총 다섯 개의 그림이 있는데요. 이십 번은 이 그림에만 있습니다. 그래서 이십 번 물감은 두 통 들어가 있는데요. 두 통 다 쓰셔도 돼요. 저는 한 통 플러스 사분의 일 통 썼습니다. 물감 테스트 여러 번 해서 넣어드렸고요. 정말 많이 사용되는 물감은 이렇게 두 알씩 넣어드렸어요. 어? 근데 나는 그래도 모자르다. 그럼 카톡으로 위메이크 페인팅에 연락을 주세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컨닝페이퍼 보여드릴게요.
지금 이 화면 캡처해가면서 칠해주세요. 이 컨닝페이퍼 보시면서 칠하시면 매우 편하실 겁니다. 이 그림을 다 칠하는데 소요시간은 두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인데요. 공들여서 더 천천히 칠하셔도 돼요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빨간고래였습니다.